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전기산업기사 전기기기 강의를 시작합니다. 자, 이천십구 년 일 회 문제입니다. 일 회. 자, 전기기기 산업기사 문제. 자, 문제 일 번은 에, 직류기에 대한 문제인데요. 여기에서 토르크를 구하는 문제. 자, 토르크 T는 이 파이 A, P자 파이. 자, 아이에이죠? 아이에이. 자, 이 식에 대입을 시켜서 풀면 되겠다. 자, A하고 P는 중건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중건 시에는 A와 P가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병렬 회로수와 극수가 같고, 여기서 극이 육 극이니까 병렬 회로수도 육 극이 되겠죠? 예. 자, 이 수치에 대입을 시켜보면, 물론 이놈이 없어지니까 바로 자, 이 파이, 자, 전 도체수, 자속, 그리고 전기자 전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속이 일 극당 자속이 얼마? 자속이 영 점 영일. 그 다음에 전 도체수 Z는 오백으로 되어 있죠? 오백, 영 점 영일. 그 다음에 전기자 전류 아이에이 값은 문제에서 나와 있네요. 백 암페어라고, 백 암페어. 물론 A와 P는 같이 육이니까 약분이 됩니다. 자, 이걸 계산했더니 칠십구 점 칠 뉴턴이 된다. 뉴턴 메타가 된다. 그렇죠? 자, 이게 회전력이면 여기서 묻는 것은 뉴턴 메타로 묻지 않고 킬로그램 메타로 물어봤습니다. 자, 일 킬로그램 메타는 자, 구 점 팔 뉴턴 메타죠. 뉴턴 메타. 반대로 이 뉴턴 메타를 킬로그램 메타로 고치려면 구 점 팔로 나눠줘야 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나온 값을, 여기 나온 값을 칠십구 점 칠을 구 점 팔로 나누면 이 단위가, 회전력에 대한 단위가 팔 점 일이, 그렇죠? 팔 점 일이 킬로그램 메타가 되겠다. 자, 일 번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파이 A, 피제트, 파이 아이에이에서 토르크를 구한 다음에 그걸 구 점 팔로 나누면 단위가 킬로그램 메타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은, 이 번은 단상 유도 전동기와 삼상 유도 전동기를 비교했을 때 이 특성에 대한 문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번은 단상 유도 전동기의 특징에 해당하는 건 뭐냐? 일단 단상 유도 전동기는 회전 자계를 발생하지 않는다. 단상 유도 전동기는 뭐야? 회전 자계를 발생하지 않고 무슨 자계를 발생합니까? 대신 자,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바뀌는 교번 자계. 그렇죠? 교번 자장을 만들어. 교번. 단지 이 회전 자장을 만들라고 하면은 뭡니까? 자기 기동법에 의해서 회전 자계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꼭 필요한 게 뭐냐 이거죠. 그래서 회전 자계를 발생하지 할 수 없고 회전 자계가 발생하지 않으면 토르크를 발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전자를 기동시킬 수 없다. 이게 단상 유도전동기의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꼭 기동하려면 뭐가 있어야 한다? 기동 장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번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입니다. 자, 정격 용량이 P죠. 정격 용량 P가 백오십 케이브이에이야. 용량이, 그 다음에 철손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철손. 그 다음에 동손은, 전부하 동손은 사 킬로그램입니다. 사 킬로그램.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리고 부하 역률은 일이네요. 뭐 역률은 일이다. 자, 우리 이 식에서 효율이 최대가 되는 조건. 자, 효율이 최대가 되는 조건은 뭘까요? 효율이 최대가 되는 조건은 동손과 철손의 관계는 이런 관계입니다. 철손은 동손 n분의 일 부하 제곱의 피씨가 되겠다. 이게 되겠죠? 이게 효율이 뭐 최대가 되는 하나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몇 분의 일 부하일 때가 효율이 최대가 될까요? 이거죠. 자, n분의 일은 n분의 일은 자, 피씨분의 피아이 그리고 나눴습니다. 루트를 씌우니까 이게 되겠죠. 몇 분의 일 부하일 때가 최대가 되느냐? 자, 동손이 사가 되고 일이 되고 이 값이 얼마 됩니까? 이분의 일 부하일 때, 즉 오십 퍼센트 부하일 때 효율이 최대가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효율이 최대 효율과 최대 효율의 부하는 얼마냐? 그래서 최대 효율의 부하는 이렇게 돼요. 최대 효율의 부하는 백오십이 부하인데 이분의 일 부하를 걸었을 때니까 칠십오 케이브이에이가 최대 효율을 가졌을 때 부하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효율은 어떻게 됩니까? 효율은 이거죠? 자, 부하 칠십오, 칠십오, 그렇죠. 칠십오. 여기도 물론 칠십오야.
이건 쉽게 말하면 출력입니다. 그 다음에 손실은 뭐가 있습니까? 철손과 동손이 나와 있죠? 그래서 철손은 얼마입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철손은 일이 되고, 그 다음에 동손은 얼마가 됐냐면 여기서 사가 됐죠? 사가 됐는데 여기 n분의 일 부하가 몇 분의 일 부하야? 이분의 일 부하야. 이거에 곱하기 사가 됩니다. 계산해주면 돼요. 그래서 칠십오가 되고 이것은 사분의 일 곱하기 사니까 일, 일. 다시 말하면 칠십칠분의 칠십오에서 곱하기 백 하면 이때 효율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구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나오네요. 자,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것. 자, 효율은 구십칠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최대 부하는 칠십오 케이브이에이. 그래서 답은 삼 번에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 되겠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돼요. 네. 자, 이제 문제 사 번을 보겠습니다. 사 번. 자, 문제 사 번은 삼상 동기발전기에 유기기전력이 제삼 고조파를 제거하려면 코일 간격 나누기 극간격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 극간격과 코일 간격은 일보다 작은 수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나오는 게 오 고조파일 때는 뭐 영 점 팔, 뭐 삼 고조파일 때는 영 점 육칠이 되죠. 자, 이런 계수를 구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 단절권의 계수라고 해요. 단절권의 계수는 사인에, 사인에 이, 원래 베타파이죠? 근데 삼 고조파를 제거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삼이 들어가요. 이렇게 되죠. 물론 이 값이 물론 영이 돼야 합니다. 제거하니까. 그래요. 제거하니까 이 값이 영이 돼야 합니다. 그러면 이 값이 사인의 n파이하고 똑같을 때, 다시 말하면 이분의 삼 베타 파이가 뭐하고 똑같아요? n파이와 같아요. 파이 사인이 일일 때 백팔십 도도 영이 되고 이일 때 삼백육십 도도 영이 되니까 갖다 놓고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 파이하고 파이를 없애주고, 자, 베타를 구하면 이제 반대로 삼분의 이의 n이 됩니다. 자, 물론 n은 뭐 영부터 n이 일, 이 쭉 넣어주죠? 영일 때는 영이고 일일 때는 얼마야? 이게 일이 되면은 바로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육칠이 돼요. 그렇죠? 근데 이부터 넣어주면 이 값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극간격분의 코일 간격인 베타 값이 일보다 적어야 하기 때문에 n을 일일 때만 넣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삼 번 영 점 육칠이 됩니다.
영 점 육칠이 되겠다. 자, 이제 문제 오 번입니다. 동기 전동기에서 구십 도 앞선 전류가 흐를 때 전기자 반작용은 어떻게 되느냐. 자, 제가 이걸 외울 때 발징진, 발징진 이렇게 외워놓고 발전기가 징자가 되면 진상이고 이놈이 두 번씩 바뀌면 됩니다. 만약에 전동기로 바뀌었다. 전동기가 바뀌고 구십 도 앞선 전류가 되면 이것도 진상이야. 그렇죠? 자, 여기서 발전기에서 전동기로 바뀌었고 진상에서 진상으로 안 바뀌었다면 이게 두 개가 바뀌어야 합니다. 이놈은 안 바뀌었기 때문에 이놈은 감자가 돼야 해요. 감자. 징자가 감자가 됩니다. 하나 요령인데요. 일단 발징진을 꼭 알아라. 발전기가 징자면 진상이다. 전동기로 바뀌면 진상은 안 바뀌었는데 징자가 뭘로 바뀐다? 감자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렇죠? 감자로 바뀐다. 답은 오 번의 감자작용이 돼요. 자, 문제 육 번. 어떤 변압기의 백분율이 자, 퍼센트 저항 강하를 P라고 하면 이 퍼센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역률 코사인 세타가 영 점 팔이야. 이때 변압기의 뭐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느냐? 전압 변동률을 표기할 때는 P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Q의 사인 세타로 표시해 줍니다. 자, 여러분들 코사인이 영 점 팔이면 사인은 얼마야? 사인 세타는 영 점 육이 된다. 그래서 P가 이, 영 점 팔이고 Q는 삼이 되면 영 점 육이 된다. 그래서 일 점 육, 일 점 팔, 삼 점 사 퍼센트가 바로 전압 변동률이 되겠다. 답이 이 번 나와 있네요. 이 번이 되겠다. 자, 칠 번 문제는 분권 발전기입니다. 자, 우리 분권 발전기가 나왔을 때 유기기전력은 정격, 즉 단자전압의 전기자 전류, 그 다음에 전기자 저항 아래라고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표기하죠. 문제는 이 분권이 되면은 분권이 되면은 여기 전기자 전류 아이에이는 부하 전류와 계자 전류의 합이다. 이걸 먼저 구해줘야죠. 아이에이. 여기는 이제 부하가 연결이 됩니다. 자, 전기자 전류 I는 부하 전류와 계자 전류의 합이 됩니다. 자, 문제에서, 문제에서 부하 전류가 사십팔이고 계자 전류가 이가 되면 전기자 전류는 오십 암페어가 돼. 이게 오십 암페어예요. 그럼 여기 오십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발전기에서는 이것을 유기기전력이라고 합니다. 물론 전동기에서는 이것을 역기전력이라고 하죠. 해서 이백이십이 되고, 이거 이백이십. 그 다음에 전기자 전류 오십 암페어. 그 다음에 전기자 저항 알에이 값이 영 점 이야. 물론 여기서는 전압 강하는 무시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이백삼십 볼트의 유기기전력이 되겠다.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삼 번. 자, 이제 문제 팔 번을 봅니다. 자, 문제 팔 번. 자, 문제 팔 번은 전동력 응용기에서 지디제이 값이, 자, 우리 지디제이를 우리는 관성 모먼트라고 합니다. 자, 이, 이, 아, 이 값을 지디제곱을 플라이휠에서 관성 모먼트라고 하는데, 자, 이 J를 우리는 사분의 뭐 지디 제곱이라고 해요. 이 값을 플라이휠이라고 하죠. 이 플라이휠 자체가 관성 모먼트가 됩니다. J는 관성 모먼트다. 해서 이 지디 제곱값이 이게 크면은 기동 시간이 그만큼 길어지고, 이 기동 시간이 길어지면 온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 상승을 하나 방지하기 위해서 이때 관성 모먼트를 제한을 시켜요. 이때 가장 작은 값이 뭐냐? 이 가장 작은 값 우리는 승강기, 즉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가 지디제곱, 즉 관성 모먼트가 가장 적다고 합니다. 답은 사 번이에요. 자, 문제 구 번. 자, 우리 유도기에서 전동기의 슬립은 이렇게 표기하죠. 영과 일 사이가 전동기가 되고, 그 다음에 발전기는 영보다 항상 적어요. 영보다 적기 때문에 이 값은 마이너스 값을 갖고, 그 다음에 제동기는 반대로 항상 일보다 큽니다. 이건 제동기, 이건 발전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역상 제동을 걸면은, 이 역상 제동을 걸면은 슬립이 이 빼기 S가 되지 않습니까? 역상 제동 시의 슬립이. 그래서 항상 제동기는 슬립이 일보다 크고 이보다 적은 값이 돼요. 이렇게. 자, 우리 전동기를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문제 십 번이요. 권수비가 삼십, 일 차 전압이 육천육백, 이 차 용량이 사십 킬로와트, 역률이 팔십 퍼센트. 이때 이 차 전류와 일 차 전류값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권수비는 이렇게 표기하죠. 브이 투분의 브이 원, 아이 원분의 아이 투로 표기해 줍니다. 자, 먼저 우리 아이 투 값을 먼저 구해보면 아이 투 값은 용량이 나와 있기 때문에 피투는 브이 투, 아이 투 코사인 세타에서 우리는 이 아이 투 값을 먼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 투는 피투를 이 차 용량을 브이 투의 역률 코사인 세타로 나누면 아이 투가 됩니다. 자, 피투가 사십 킬로와트죠. 사십 곱하기 십의 몇 승? 삼 승. 그 다음에 브이 투의 전압이 이백이십에 영 점 팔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아이 투 값은 이백이십칠 점 삼이 된다. 자, 아이 원 값은 이 식에서 나오죠. 아이 원은 아이 원은 A분의 아이 투가 됩니다. 자, 권수비가 문제에서 삼십을 줬기 때문에 삼십분의 이백이십칠 점 삼에서 일 차 전류 아이 원은 약 칠 점 오팔 암페어가 된다. 그래서 이게 아이 원 값. 그렇죠. 이게 아이 투 값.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문제 십일 번이요. 자, 우리 동기발전기에서 전류 I와 역률이 주어지면 이거죠. 이거 우리가 직축 반작용은 I 코사인 세타라고 합니다. 직축. 그 다음에 횡축 반작용은 I 사인 세타. 자, 이건 직축 반작용일 때, 이건 횡축 반작용일 때야. 직축 물어봤죠? I 코사인 세타가 된다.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제 문제 십이 번이요. 자, 십이 번은 다시 직류기에 대한 문제가 됩니다. 자, 이백 킬로와트, 정격이 이백, 그 다음에 전기자 권선이 영 점 영이오, 전압 변동률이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 전압 변동률을 어떻게 표기합니까? 전압 변동률은 정격 전압분의 무부하 마이너스 정격에 곱하기 백이 됩니다. 자, 이 무부하 전압이 바로 뭐냐? 바로 여기서는 전동기에서는 이것을 역기전력, 발전기에서는 유기기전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값을 이렇게도 표기하죠. V 플러스 아이에이 알에이로 표기해서 일단 유기기전력 값을 구해줍니다. 자, 이백이네요. 이백. 그 다음에 전기자 전류 아이에이 값이 문제에서 안 나와 있는데 일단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는 V분의 P에서 구해줘요. 아이에이는 V분의 P에서 구해주면, 자, 전압 V가, V가 이백이고 그 다음에 용량이 이백 킬로와트니까 이백, 이백 곱하기 십의 삼승에서 천 암페어가 됩니다. 천이 돼요. 이 값이, 이 값이 천. 그래서 천 곱하기, 자, 전기자 저항 알에이 값이 영 점 영이오가 나왔어. 영 점 영이오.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브이 제로 값은 이백이십오 볼트가 됩니다. 자, 넣어볼까요? 자, 이백분의 이백이십오 빼기 이백 곱하기 백 하면 전압 변동률 값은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답은 십이 점 오가 십이 번의 답이 됩니다. 답은 이 번이네요. 이 번이 되겠다. 그렇죠? 십이 점 오가 된다. 그러네요. 자, 이제 십삼 번이요. 자, 문제 십삼 번. 자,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법 중 정지 네노드 방식. 그렇죠. 네오노드 방식은 설명 중 틀린 건 뭐냐? 자, 우리가 이 전압 제어는 네오노드와 일글러 방식이 있습니다. 이 네오노드 방식은 소형이면서 효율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여기에 보시면은 예, 광범위한 속도 제어, 그 다음에 가변 속도의, 속도의 용도도 적합하고 제철용 압연기나 엘리베이터도 적당합니다. 그리고 소형이면서 효율이 높아요. 자, 사 번에 나와 있는 직권전동기의 저항 제어와 조합한다. 이건 말 그대로 저항 제어입니다. 그래서 사 번은 이건 저항 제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압 제어, 그렇죠. 계자 제어, 저항 제어가 있는데 이 전압 제어는 레너드 방식과 일글러 방식이 있다. 그래요. 자, 플라이휠을 이용하는 것은 일글러 방식이라고 해요. 플라이휠. 예. 자, 답은 사 번. 자, 문제 십사 번. 자, 온도 측정 장치 중 변압기의 권선 온도. 그렇죠. 권선 온도. 이 권선은 코일을 감아, 감았을 때 발생하는 온도입니다. 그래서 변압기에 하나의 정격 부하를, 정격 부하를 연속적으로 걸었을 때 온도가 상승하는 한도값을 측정합니다. 이게 바로 권선 온도를 측정하는 방법인데, 보통 저항 같은 경우는 한 오십오 도, 그 다음에 온도계법은 한 오십 도 이하에서 사용하게 되죠. 문제에서 나와 있죠. 권선 온도 하면 권선 온도계가 된다. 권선 온도, 권선 온도계. 권선 온도계로 권선 온도를 측정하는 거죠. 네. 자, 십오 번. 직류와 교류를 양용해서 사용하는 만능 전동기. 이런 만능 전동기를 일명 우리는 뭐 실학의 전동기다. 직교류를 겸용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전동기가 직류, 정류자 전동기라고 하죠. 예, 직류 전동기 전, 전동기다. 그래서 이 전동기는 예, 역률이 보통 계자권선의 리액턴스 때문에, 계자권선의 리액턴스 때문에 좀 역률이 좀 낮아요. 그래서 권선을 되도록이면 코일을 적게 감아요. 그래서 코일을 적게 감으면 주자속이 감소하고, 그리고 토르크 감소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반대로 전기자 권선을 또 크게 합니다. 자, 우리가 만능, 양용하면 시험에 많이 나와서요. 직권, 정류자, 전동기가 되겠다. 자, 십육 번. 어떤 아이지비티, 이 아이지비티가 뭐예요? Insulator Gate Bipolar Transistor. 그렇죠? 네. Insulator, 절연 게이트, 쌍극, 쌍극자 트랜지스타야. 이때 열 용량, 열 저항, 그 다음에 직류 이십오, 전압 강하 삼. 그러면 이때 손실값은 얼마가 되냐? 브이아이 값을 구해봅시다. 자, 여기서 V하고 I를 곱해주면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오가 돼요. 칠십오 와트. 자, 이 와트 값이 나왔는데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아마 열저항을 곱해주면 이렇게 열저항을 곱해주면 이 값이 바로 뭐가 됩니까? 바로 온도 상승 세타 값이 되겠다는 얘기야. 그러네요. 그러면 칠십오에다가 단위를 보세요. 이거 단위가 와트고 열저항 단위가 도 per 와트니까 이걸 약분하면 이게 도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온도, 온도 상승값만 나온다. 그래서 칠십오에다가 영 점 육이오를 곱해주면 이 값이 온도 상승값 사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괜히 열용량 영 점 영이에 유혹이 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십육 번의 답은 삼 번. 자, 십칠 번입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의 토크와 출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건 뭐냐? 일단 이게 나오죠. 최대 토르크를 발생하는 슬립. 이걸 우리가 최대 토르크를 발생하는 슬립이라고, 이건 최대 출력을 발생하는 슬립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개의 관계식에서는 항상 이게 커요. 이게 커요. 이게 커요. 근데 회전수하고 이 슬립의 관계는 항상 이렇게 반비례 관계를 갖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렇게 회전수로 나타내는 토르크와 출력을 표기하면 이젠 반대로 이렇게 되겠죠. 반비례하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최대 출력이, 최대 출력이, 이게 최대 출력이야. 최대 출력에 대한 속도가 최대 토르크를 발생하는 속도보다 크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놈이 더 고속도가 발생한다 해서 십칠 번은 삼 번이 답이 된다. 자, 문제 십팔 번이요. 자, 일정 전압으로 운전하는 직류전동기의 손실이, 자, X 플러스 Y의 I 제곱이 되죠. 자, 이건 철손, 이건 부하손. 다시 말하면 동손이 됩니다. 그러면 어느 때 효율이 최대가 되느냐? 이 철손과 동손이 같을 때야. 그러기 위해서 부하전류 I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Y분의 X가 되고, 그리고 전류 I 값은 루트 Y분의 X 값이 전류값이 되겠다. 일 번이죠? 일 번. 자, 이제 문제 십구 번 변압기 문제입니다. 자, T결선, T결선에 의해서 삼천삼백, 이백 볼트 사십 케이브이 전력을 얻는 경우, 자, T자 변압기 권선비는 얼마냐? 자, 우리가 이 권수비 A는 어떻게 됐습니까? 루트, 아, 브이투분의 브이원이죠? 다만 T 결선에서 권수비는 이거의 몇 배? 이분의 루트 삼 배입니다. T 결선일 때는. 그래서 이 브이 투 값이, 브이 투 값이 이백이고 브이 원이 삼천삼백이면 이백분의 삼천삼백이 되고 여기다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주면 권수비 A 값이 됩니다. 십사 점 삼이 됩니다. 그러네. 답은 삼 번이 되겠다. 자, 문제 이십 번이요. 사이리스타에 의한 제어는 무엇을 제어하여 출력을 변화시키는가? 다 사이리스타는 위상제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상 전파, 단상 전파일 때는 자, 이렇게 나타내주죠. 파이분의 이 루트 이에 이에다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로 표기해줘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이 값이 영 점 구가 돼요. 영 점 구를 이로 나누면 영 점 사오가 됩니다. 그러면 단상 반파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죠. 단상 반파일 때는 파이분의 루트 이의 이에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다 이 세타 값, 이걸 세타, 즉 이걸 가지고 위상제어를 한다. 위상제어를 한다. 위상제어를 한다. 그래서 사이리스타에 의한 제어는 출력 전압을 변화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세타라는 위상각을 가지고 제어를 한다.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 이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 일 회 산업기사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